수는 대형기획사 들어가갖고 아이돌 들어갈 뻔했어.
<laughs> 우리 준재는 이번에 소년원 들어갈 뻔했어. 아?
왜 지 아들을 팔아서 이렇게 웃기려고 그래? 그리고 아이돌 들어갈 뻔했어. 이 대사를 왜 나한테 줘서 지가 웃길라 그래? 어? 이런 거지 같은 대사를 왜 날 주냐고.
그게 아니라 약속이 돼 있는 플레이 아니야.
어? 뭔 플레이야 이게?
아니, 수엄마가 앞에서 성적표로 웃기고, 어? 뒤에는 누가 봐도 내가 앙 이러면서 나왔으니까 여긴 내 타이밍이잖아. 누가 봐도 내가 주인공이잖아.
아니 앞에 내가 실컷 웃겨놨어. 저 새끼 저기 아직도 앉아있잖아 저거.
뭐야 쟤는 또.
어?
아무튼 어 그래 말 잘했어. 내가 이거 도와주는 건데 이건 뭐라 했는지 알아? 나한테 처음에? 형, 수엄마라고 대박 코너 하나 짰는데 이거면 코빅 찢을 수 있을 것 같아. 입을 그냥 확 찢어버릴라 이걸 그냥.
나도 잘해보려고 지금 맛집도 말구미로 다 바꾼 거 아니야.
아니 그래 말 잘했다. 저거 뭐야 원래 여기 방송 육 주인가 칠 주까지 여기 원래 제크 맛집이었어요.
어?
근데 제크에서 피드백이 없다고 갑자기 아주 괘씸하다고 바꾸겠대. 아니 아니 여기 제크 회사가 무슨 잘못이야?
어?
아니 뭐랬는지 알아? 회의하는데 그 제크 몇 주 밀었으면 그 몇 봉지 보내줄 만한데 안 보내주니까 지가 마이구미로 바꾼 거야. 어?
아 섭섭해 진짜. 나 좀 보내줄 줄 알았어 제크 좀.
아 됐어.